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아, 베드로가 예수님 아, 부활하신 것을 본 다음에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서 어, 어부의 생활을 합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세 번째 부활하시고 나타나십니다. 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 전에 우리가 이십일 장 들어오면서부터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나눴지만은 예수님께서 고기 잡고 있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밤새도록 날이 밝도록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오른쪽으로 예, 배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백오십세 마리 아주 많은 양의 고기를 얻게 됩니다. 여기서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죠. 베드로가 내 실력과 내 열심이 아니라 순전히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내 실력과 내 열심이 아니라 순전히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물을 던졌을 때 백오십세 마리나 되는 큰 고기를 건진 그 사건을 경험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앞으로의 삶을 예측 가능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왜 이러한 물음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원하시는 것은 베드로의 열심이나 실력이 아니라 예수님만 바라보면 예, 영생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생존의 문제도 다 해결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그러니까 내 열정으로, 내 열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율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한 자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자로 나를 사랑하느냐, 그 뜻이죠. 내 기분에 따라 주위 환경과 형편에 따라서 수시로 변하는 변동 많고 믿을 수 없는 우리의 열심을 과연 예수님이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일에 있어서 우리의 열심이 진심으로 쓸마, 쓸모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그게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랑을 원하십니다. 열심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랑을 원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사랑합니다. 내 어린 양을, 나의 어린 양을 먹이라. 나의. 베드로에게 양을 맡긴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예수님의 양을 치는 자로 세우십니다. 예수님의 양을 치는 자로 세우십니다. 예수님의 양을 먹이라는 것이죠. 베드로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을 먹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 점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즉, 하나님이 목사에게 양을 맡겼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적이 없으십니다. 베드로가 할 일은 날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예수님의 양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음성을 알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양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베드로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입니다. 또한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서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열정과 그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말 내가 이 땅에서 나만을 바라보고 나를 사랑하고 살아가는가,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내 모습을 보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연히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성도, 성도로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세상 것을 내게서 끊어버리기도 하십니다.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나의 사람을, 가족을 때로는 끊어버리기도 하십니다. 아픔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정말 나만을 보고 살아가는가. 그렇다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 만드셔서 무엇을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양들을 참목자, 참목자 대신 예수님만 바라보는 양으로 만들어 가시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 목적, 유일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요? 내가 머무는 그 자리에서. 우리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파라과이 땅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머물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여기서 사명자로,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으로만 만족하고 예수님만 사랑하는 그 삶을 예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성도들의 큰 병이 있습니다. 이건 불치병인 것 같아요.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가 많은 일을 하기를 원하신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힘과 열심과 노력을 앞세운다는 것이죠. 이거 정말 큰 병입니다. 불치병 같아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기도 많이 하는가, 전도 많이 하는가, 헌금 많이 하는가 묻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물론 기도나 전도 등등의 행위 자체를 없애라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 안에서 하라는 것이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로 남겨주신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고 그 은혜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이것을 주위에서 보고 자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와 같은 삶을 원하신다는 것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으로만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